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점수도 채우고 또 영어 시험, 토플이든 토익이든 시험을 보아 또 자격증들을, 라이센스를 많이 따요. 이런 걸 갖다가 스펙이라 그러죠. 스펙. 그래서 잘 되려면은 스펙을 쌓아야 돼. 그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뭐냐? 스펙도 중요하지만, 시작. 음, 스펙도 중요하지만 스토리를 만들어라. 이야기를 만. 스펙, 교회도 그래요. 우리가 십일월 육일 날에 안수집사, 권사 일곱 명 임직식을 하는데 이 스펙을 쌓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교회에서 목사가 되었다. 내가 장로가 되었다. 내가 안수집사가 되었다. 내가 권사가 되었다. 나 집사야. 내가, 내가 권찰이야. 내가 성가대야. 내가 구역장이걸랑. 내가 전도해서 뭐뭐 맡았거든. 내가 교회에서 악기 연주하거든. 이런 걸 외형적으로 말할 때 모두 뭐라 그런다고요? 스펙이라 그런다. 그거 쌓는 데만 신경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스펙을 얻거나 스펙을 따면 그때부터 <clears throat> 이러는 사람이 있다고요. 근데 그거는 너무 초라하고 작은 얘기예요. 가난한 얘기다. 그걸 다른 말로 무슨 얘기라고요? 거지 같은 얘기다. 가난한 얘기. 얼마나 옹색하고 그러면은 그걸 스펙으로 쌓으려고 할 거예요. 어디가 사람 만날 때 권사라고 안 부르면은 괜히 주눅 드는 것 같아가지고 적어도 이 땅 살면서 권사 정도는 해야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여기는 없지만은 밖에 나가면 어때요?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어떠다고요? 됐다 많아요. 적어도 아니, 서리 집사가 뭐야? 안수 집사 정도는 돼야지 명함을 내밀고 말이야. 장사하고 사업하고 말이야. 직장 나가도 말이야. 그 정도는 스펙을 내놔야지. 아, 나 어느 교회 장로요. 이 정도 스펙. 그거 다 뭐 같은 얘기다?
뭐 같은 얘기다? 아, 나는 거지 같은 얘기, 그런 얘기 잘 못해요. 가난한 얘기다. 어찌면 그런 거 가지고 승부를 걸까요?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 내가 어떤 직분, 어떤 사명을 받았는가, 이거 중요하다. 그 스펙이 문제가 아니라 그걸 받아가지고 맡아가지고 뭘 만들어가라고요? 스토리, 스토리, 시, 세 번, 시, 땅. 어, 발음 좋아요. 좀 이야기를 만들어가라는 거예요. 옛날 내가 만난 사람 가운데 어떤 목사님이 계셔서, 어떤 전도사님이 계셔서, 어떤 장로님이, 집사님이, 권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스펙이 아니라 스토리를 가진 분이야. 그분을 보면은 이름 생각하면 이름만 생각나고 떠오르는 게 아니라 그분의 성격이나 그분의 인격, 그분의 업적이 생각나더라는 거예요. 정말 그분이 우리에게 엄청난 감동을 주셔서 그분만 생각하면 가슴이 저려오고 그분 생각하면 가슴이 설레온다. 이것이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 일곱 명의 임직자들 가로치고 먼저 받은 사람들도 똑같다. 괄호 닫고. 어떤 직분을 받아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는 거예요. 제발 하나의 스펙으로 생각하지 말고 스토리를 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스토리 만들. 정말로 내 생애 가운데 저런 장로님 없어서, 저런 집사님, 안수 집사님 없어서, 저런 권사님 없어서, 이 정도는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위대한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일 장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나오면서 사람 이름이 쫙 나와요. 누가복음 삼 장 보면 예수님의 족보 또 다시 쫙 나와요. 구약 역대상 일 장부터 보면은 십이 장까지 아담에서부터 족보가 사람 이름이 쫙 나와요. 어떻게 나온다고요? 그렇게 짧아요? 사람 이름이 어떻게 나온다고요? 사람 이름이 어떻게 나와요? 그렇게 짧지 않아요. 길어요. 그렇게 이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성경에서 사람들의 이름이 계속 거론되는 것이 무의미하게 보이고 불필요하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은 아니라, 그 얘기는 이제 다음 주에 할 거예요.
오늘 본문 십육 장도 마찬가지예요. 자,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왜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지병을 정확하게 기록하시고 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기록하실까? 십오 장 사 절 맛있게 시작. 아멘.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기록된 바는 우리의 뭘 위하여? 우리의 뭐를 위하여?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소망을 가지는 데는 뭐가 필요하냐? 인내가 필요하고 또 한 가지는 성경의 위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 같이요. 위로, 격려, 고무. 아, 지우개 고무 말고요. 고무라고 말은요, 사전 보면요, 힘을 내도록 격려하며 용기를 북돋움, 요걸 갖다가 고무. 그래서 고무한다, 고무시킨다, 고무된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성경이 하시는 일 가운데 하나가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우리를 고무시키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뭐를 내도록? 힘을 내도록. 뭐를 내도록? 아, 세상이 힘들어도 뭐를 내도록? 힘, 힘, 힘을 내도록. 세 번째 뭐예요? 힘이 있는 교회. 성경이 우리로 하여금 힘을 내도록 우리를 격려하는 거예요. 힘내, 힘내, 힘내. 낙심하지 마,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다른 데는 아멘도 잘하는데 그대들은 왜 입을 다물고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될 수 있어. 성경이 우리를 고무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씀을 믿게 되면은, 성경을 붙잡게 되면은 꺾이거나 무너지거나 뒤집어지거나 엎어지거나 낙심하는 그런 일들은 줄어들게 되고 없어지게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오늘 B를 보세요. B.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내 곁에 아름다운 사람들을 많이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내 곁을 보면 너무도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편지를 쓰면서 십육 장 시작하면서 맨 처음에 거론되는 것이 남자 이름이에요? 여자 이름이에요? 여자 이름이에요.
남자 이름이 아니라 여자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남자분들은 섭섭하면 어떡하냐고요. 그러면 나 아니고 우리 집 사람이라도 그렇게 유명해지고 귀해지도록, 우리 딸들이라도 좀 그렇게 되도록. 자, 십육 장 일 절, 일 절 시작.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우리 자매 베베, 베베를 너희에게 추천한다. 그러는 거예요. 이 베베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맑고 깨끗하다. 동사로 말하면 맑고 깨끗하다. 명사일 때는 순결. 뭐라고요? 순결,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베라고 하는 여집사님의 이름의 뜻은 참 이뻐요. 우리로 말하면은 순자가 들어간다든지, 저희 집사람처럼 순자가 들어가는 게 봉순 이런 거, 순자 들어간다든지, 그게 순할 순자, 또 숙자가 들어간다든지 맑을 숙자, 그런 이름들이요. 아, 없는데 어떡하냐고요? 아니요, 다 포함되어 있어요. 걱정. 그래서 그런 아름다운 이름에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 뒤져봤더니 베베 치면요, 머리 하는 데도 있고요, 식당도 있고요, 어떤 중소기업도 있고요. 이 베베라는 이름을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이 베베를 말하면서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요게 일꾼이란 말은 집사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 임직하게 될 분들, 우리 모든 성도들 말이에요. 그래서 스펙 쌓지 말고 뭐를 남기는 사람? 스토리를 남기는, 옆에 분들에게 좀 해요. 좀 혼자 가지는 욕심쟁이 말고 좀 나눠줘요. 스펙 말고 스토리를 남기는 음, 음, 아, 되세요. 시작. 스토리를 좀 남기자는 거예요. 얘기거리가 좀 있게 하자는 거예요. 간증거리가 좀 있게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내 하는 간증 속에서, 그리고 목사가 설교할 때 목사의 설교 속에 이런 것들이 스토리가 들어가요. 그래서 딴 데 가서 얘기할 적에, 여러분, 경기도 의정부시 용민로 사백육십일, 이 우리 교회입니다. 우리 동네를 갖다가 밀락 이지구라고 하는데 삐져갖고, 우리는 양주인데, 우리는 서울인데, 우리는 포천인데, 아, 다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사 오라는데 왜 안 와요? 왜?
근데 참 하나님이 우리를 참 사랑하시고 우리 교회에 참 괜찮은 분들, 어떤 분? 참 멋있는 분들, 꽤 좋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 다른 데 집회 가게 되면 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저 사람을 변화시키고 저 삶을 새롭게 하고 저 가정을 복되게 하고 저 직장을, 저 사업장을 새롭게 해가지고 새 역사가 전개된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귀하게 아름답게 살아가는데, 그런 사람들, 오늘 본문의 뵈뵈와 같은 아름다운 스토리를 가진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많다고요. 와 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초대교회의 여집사의 직분이 대체적으로 처음에는 신실한 과부들, 남편 없이 이혼을 했거나 남편이 세상을 떠났을 때 혼자 살면서도 신앙이 참 좋아가지고 하나님으로 위로받고 하나님으로 소망을 쌓고 하나님 앞에서의 받을 상급을 내다보면서 살아가는 신실한 여인들을 교회의 집사로 임명을 했었지요. 그래서 보통 그분들은 자녀가 없는 사람들이 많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헌신할 수 있었던, 뭐가 묻거나 힘들고 잡아당기는 그런 일들이 없는 사람들이 초대교회 당시에 여집사로 쓰임을 받고 부름을 받았다, 그 얘기예요. 아이들 노래 가운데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한번 해봐요. 시작. 저 음악 수준이 되네. 저는 읽을 줄 알았어요. 근데 착하는데 무슨 노래로 나오네요. 대단하셔요. 아이들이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아, 성경에 내 이름 나가면 얼마나. 근데 그거는 이제 불가능한 얘기고, 교회 역사 속에 내 이름이 거론되고 수없이 많은 간증 속에 내 이름이 기억되고 수없이 많은 이야기 가운데 내 이야기가 거론된다는 것은 너무 소중해요. 우리는 만났다 헤어지고 만났다 헤어지고 그러는 인생을 살거든요. 시간이 지난 다음에 헤어지게 돼요. 그러면 헤어질 적에 정말 우리 교회에 꽤 괜찮은 전도사님이 있었다?
한빛전원교회 전도사란 이름 스펙이 아니라 정말로 스토리를 남기고 간 분이 있었어. 그런 사람 너무 귀하고 아주 그런 사람은 정말로 점검해갖고 후계자라도 삼고 싶은 그런 마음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에이, 땡이다. 우리의 만남은 이게 끝인가 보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장로님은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 이런 사람도 있다고요. 스펙이 자격이라든가 외형적인 게 문제가 아니라 뭘 남기라? 스토리, 이야기를 남기라는 거예요. 정말로 그 사람 생각하고 이름을 떠올리면은 정말로 얘기가 되는 사람들, 얘기가 되는 사람들. 목사를, 물론 그것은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사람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있었는지 없었는지 별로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근데 그분은 정말 잊을 수가 없어. 정말 지울 수가 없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지 올바른 스토리를 남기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텔레비전에 나갈 수 없지만은 텔레비전의 역사 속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다. 사람들의 이야기 간증 속에 말이에요. 참 놀라워요. 문안 인사의 첫머리에 여자 이름이 나온다고 얘기해요. 참 그 당시로 보면은 이거는 굉장한 사건이에요. 충격적 사실이에요. 정말 신임받는 그런 여인이었어요. 자, 조금만 더 얘기해요. 작은 A. 그래서 사도 바울이 추천하면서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뵈뵈 집사님한테 성경을 기록해서 이게 보내니까 도착하면은 영접하고 도와주라. 이 절, 이 절. 자, 맛있게 시작. 이 절 속에 두 가지가 있죠. 한 가지는 그들을, 그를 영접하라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그가 소용되는 바를, 필요한 것을 도와주라는 그런 두 가지 요구가 담겨져 있어요. 처음에는 합당한 예절로 영접하라. 어느 정도 받을 만하고 자격이 있고 훌륭한 사람이니까 너희들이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라는 거예요. 영접하라는 거예요. 금요 심야 때 얘기했죠. accept 하든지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소용되는 바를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녀가 로마에 도착하게 되면 로마 교회 성도들이 그녀에게 필요한 것들을 need, 그 필요한 것들을 제발 좀 도와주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왜 그녀를, 뵈뵈를 영접하고 도와주느냐, 그 이유를 자, 이 절 다시 읽으면서 찾으세요. 이 절 시작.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그리고 나 사도 바울의 뭐가 되었다? 보호자가 되었다. 그냥 우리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great help라고 그러죠. 굉장한 도움을 준 여인이라는 거예요. 큰 도움을, 위대한 도움을 준 여인이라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이 먹은 놈이 뭐 산다고요? 사도 바울이 이 뵈뵈 여집사님을 통해서 엄청난 도움과 사랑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의 일생 가운데서 자기 일생을 정리하면서도 정말로 잊을 수 없는 여인, 지워버릴 수 없는 이름이 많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뵈뵈라고 하는 여집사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그녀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 같이 주여, 저도 그리 되게 하옵소서. 어우, 그 집사님 뭐 때려? 어우, 그걸 때려. 이렇게 되면 곤란해요. 아, 그 집사님은 나한테 보호자가 되어서, 그게 뭐냐면 great help예요. 큰 도움, 엄청난 도움을, 굉장한 도움을 준 사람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있겠죠. 뭐 기도로 도움을 줬다든지, 또 마음을 위로하면서 사도 바울 선생님 힘내세요. 선생님 힘내세요. 저희가 뵈뵈가 그 다음 뭐예요? 있잖아요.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걱정 마세요. 오늘도 전도 나가셨다가 저것들 때문에 속상하셨죠? 그래서 꺾이지 마세요. 힘내세요. 저희가 있잖아요. 아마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줬대요. 그리고 아마도 그러겠죠. 사도 바울은 혼자 댕겼잖아요. 그러니까 물질이 많이 필요하죠. 그녀가 물질적으로 사도 바울을 참 많이 도와줬다는 거예요. 물질적으로. 그분이 돈 부자였는지 가난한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하여간 중요한 것은 굉장한 애정으로 사도 바울을 생각해 주었다는 거죠. 그러니 참 성경을 기록하면서 그런 아름다운 사람들, 아름다운 이름들을 거론하고 있는 거예요. 후원자가 되어야 돼요. 영어로 말하면 뭐가 된 거예요? 스폰서가 되어줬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잘 갔다 오라고 힘을 주고 격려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요.
요 두 주간은요. 근데요, 요 두 주간 동안에 제가요 너무 잘 먹어가지고 저희 집사람이 세 번째 우리 손녀 혜빈이 나라가 돌보느라고 저 혼자 집에 있으면서요, 혼자 있으면 말라야 되는데 이놈이 토실토실 살찌는 거 좀 봐요. 너무 많이 갖다 주셔가지고요, 그거 먹느라고 이 배가 좀 더 나왔어요. 근데 신기한 것은요, 체중을 달아봤는데요, 안 늘었어요. 그렇게 잘 먹었는데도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살로 가지 않게 하시고 힘으로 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면서 먹거든요. 참 잊을 수 없는 사람. 그게 여자들이 할 일은 남들을 다스리는 일보다 도와주며 보호하는 일이죠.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요게 창조된, 여자가 창조된 목적이에요. 시작. 뭐를 짓는다고요? 돕는 배필이에요. 헬프메이트예요. 도와주는 배필, 도와주는 친구를 주겠다는 거거든요. 그게 여자분들의 역할은 남자한테 뭐가 되면 친구가 되어주는 거예요. 좋은 친구가 도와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 집들은 따뜻하고 행복하잖아요. 그리고 남자에게서 배울 것은 뭐냐? 동정심, 아, 굳센 성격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 남자의 모습 시작. 십육 장 십삼 절은요, 남자의 자격이에요. 뭐라고요? 남격이라고. 남격. 남자의 자격. 남자는요, 깨어 있어야 돼요. 잠 많이 자는 남자들하고 놀지 마요. 아니, 성경에 접근하는 사고예요. 깨어 있는 사람, 그리고 믿음에 굳게 선 사람이에요. 그리고 남자답게 강건한. 남자의 자격은요, 남자의 모습은요, 남자답게 강건해. 남자는 강건해야 돼요. 요리 흔들리고 조리고 이랬다 저랬다 그러면은 그건 여자예요. 여자도 안 그러는데 남자들이 그런 사람들 진짜 많아요. 남자들이 확실해야 돼요. 그래야지 집안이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여자에게 배울 것이 동정심과 봉사활동인데 읽기만 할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예레미야 구 장 십칠, 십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십팔 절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남자들도 그렇지만은 여자분들이 하는 일, 그분들의 성격은 남을 위해 울어주는 일, 또 동정하는 일, 또 남에게 봉사하는 일, 이런 일들이 여자들에게 어울리는 적합한 모습이다, 그 얘기예요. 자, 끝내겠습니다. 끝났어요. 사도 바울이 맨 처음에는 복음 전할 때 그거 갖다가 자비량이라고 해요. 자비량, 자비량. 자기가 천막 짓는 일을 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그 돈으로 먹고 살면서 전도하고 선교를 한 거예요. 근데 시간이 가면서 선교의 영역이 넓어지고 일들이 많아지게 되니까 사람도 많이 필요하게 되고 또 물질적인 필요도 많아지게 되죠. 그럴 때 그 귀한 사람들이 나타나서 하나님 사랑과 은혜에 감격해가지고 교회를 돕고 사도 바울을 도와주고 스폰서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도왔는데 그 가운데 훌륭한 한 여인의 이름이 뵈뵈, 뵈뵈라는 얘기예요. 대표적인 분이 뵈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마무리하면서